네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랭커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팔일, 물때는 열세 물이고요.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인데 어, 끝날 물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간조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이 되고요. 어, 오늘은 오늘 대상 어종은 참돔을 잡으러 왔고요. 현재 이곳 평균 수심은 발 앞에서는 약 이십 미터 정도, 멀리 치면은 이십사 미터, 뭐 점점 깊어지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입질 수심층은 선장님께서 이제 대략 십칠 미터쯤에서 입질이 자주 들어온다고 하니까 일단 십칠 미터쯤 공략을 해보고 또 올려도 보고 내려도 보고 하면서 입질 수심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채비는 늘 사용하는 채비 똑같습니다. 로드 일 점 오 호, 릴 사천 번, 원줄 사 호, 목줄 사 호. 오늘 어신찌는 이 호 반유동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. 목줄 길이는 약 사 미터 정도 줬습니다. 그리고 바늘은 참돔 바늘 십이 호, 바늘 뒤 위에서부터 일 미터쯤에 삼비 봉돌 하나 물리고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렵다 어려워. 시원하게 한판 붙어보자.
왔다! 와. 자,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드랙 차고 가는 것 봐. 으씨. 와. 샤. 잘 나온다. 잘 나온다. 아, 아, 터졌어요. 아, 진짜 어렵게 입질 받았는데, 아, 터졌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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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 걸렸네. 바늘이 빠졌네. 아, 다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아, 어렵게 입질 받았는데. 왔다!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다시 왔어요. 아, 음, 음. 아, 아, 흘러가지 마라. 흘러가면 안 된다. 에헤, 으, 어우야. 뭔지 몰라도 일단 한 마리 왔습니다. 놓친다. 이번에는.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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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부실인갑다. 씨. 아, 아, 어디 있습니다. 아, 아, 아따, 힘 좋네. 아, 접자.